자, 여기 기가 막힌 경관은 강을 보면서 주천강입니다. 왜가리 저놈이 잔뜩 뭔가는 노리고 있네요. 어느 집이냐면은요, 저기 보시면은 저기 산 위에 주택이 살짝 보이죠? 저 산 속에 있는 저 산장을 갈 겁니다. 자, 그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선 도로에서 그렇게 멀지 않아요. 한 삼사백 미터 직선 코스로 그렇습니다. 그런데 산장입니다. 그리 갈게요.
시청자님들 많이 더우시죠? 오늘은 정말 시원한 산사로 한번 모실까요? 횡성군 강림면입니다. 횡성군 강림면은요, 어, 횡성에서 청정지역으로 소문이 났죠. 그리고 산인과 강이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이 오늘의 주택 앞에는요, 이렇게 엄청난 한 이, 좋게 한 이백 년은 된 소나무 두 그루가 딱 양쪽에서 받쳐주고 있습니다. 어, 이거 시가로 따지자면 굉장한 소나무겠죠? 그런데 자연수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마치 분위기를 보시면은 정말 산장 같잖아요. 산장 같은 게 아니라 산장입니다. 산속에 딱 파묻혀 가지고 열대야를 전혀 모르고 또 더위를 전혀 모르는 정말 시원스러운 공간입니다. 오늘 횡성군 강림면은요, 음, 횡성에서도 가장 청정지역으로 소문이 났고 주변에 산이 아름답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정말 좋은 소나무가 이 집을 완벽하게 감쌌죠. 숲속의 산장입니다.
자, 이 마을의 현장에 왔습니다. 현장에 왔는데요. 어, 이 동네가 선계예요. 선계. 왜 선계라고 하는지, 어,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오늘의 주택이 이 모습입니다. 숲속에 내 주택이 있죠. 자, 이제 주택 안으로 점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여기 주차장이 있고요. 주차 공간 넉넉하고요. 이쪽에서 내가 또 즐길 수도 있고, 요 밑에 주택들은 있는데 여기는 굉장히 프라이빗한 공간입니다.
이게 고살인가요? 뭔가요? 뭐, 뭐라고 하더만 정말 고냉지 고지에서만 살던 그런 식물이죠. 바위가, 자연석 바위가 곳곳이 숨어 있고요. 제대로 분위기 잡으면서 올라갑니다. 이 나무 보세요. 이 나무가 몇 년이나 됐겠어요? 좋게 한 이이백 년 충분히 된 것 같은 그런 소나무가 입구를 딱 지켜주고 있네요. 자, 이제 안으로 들어옵니다. 어, 여기 데크도 합성 데크로 정말 신경 썼네요. 뒤를 한 바퀴 돌아볼까요? 뒤에도 이렇게 자연석으로 다 되어 있어 가지고 정말 어우러지고, 봄에 왔으면 여기 꽃바다일 것 같아요. 뒷곁에 이렇게 데크도 나와 있고요. 먼저 집을 한번 돌아볼게요. 야, 여기도 엄청난 자연석이 숨어 있네요. 자, 이쪽으로 한 바퀴 돌아왔습니다. 하하, 여기 옥수수 좀 심어놨는데 옥수수가 나 좀 살려줘 그러네요. 제대로 비료를 주고 그랬으면 참 잘 컸을 것 같은데, 그래도 배추도 한 몇 포기 있고요. 쑥갓도 있고, 여긴 있고, 여기 블루베리, 블루베리 나무입니다. 음, 근데 비료를 안 주니까 블루베리가 열매를 우리한테 안 주네요. 자, 앞에 공간입니다. 여기 봄철이면 장관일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한 바퀴 돌았습니다. 이 소나무, 정말 엄청난 소나무가 이렇게 있고요. 제대로 산장이죠. 그냥 숲속에 내 집이 있어 그러네요. 그리고 자, 이제 한 바퀴 돌아봤고요. 데크로 한번 가볼까요?
여기 여름에 밤에 나와 있게 모기장도 쳐놓고 한쪽에 이렇게 피크닉 테이블을 올려놓고요. 일종의 선룸이죠. 선룸을 만들어도 좋을 것 같고요. 데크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앞을 보세요. 아까 봤던 저기 강이 보이죠? 그렇죠? 강이 한 바퀴 휘감은 것을 모습을 보고, 자, 이런 기가 막힌 경관. 이러니 이 동네 이름이 선계죠. 그 중에서도 가장 높은 곳, 천하를 호령할 수 있는 그런 지세죠. 자, 이렇게 한 바퀴 돌아봤고요. 이 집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현관은 집 뒤끝에 있네요. 자, 키 큰 신발장이 정면에 있고요. 자, 여기 거실에 들어왔습니다. 거실에 들어와서 좌측에 대형 주방이 있고요. 주방 넓어서 좋다. 대형 화장실이요. 내가 주방이라고 그러네요. 너무 넓으니까 주방으로 표시했는데 화장실입니다. 여기는 이 층 올라가는 계단이고요. 이 층 올라가는 계단은 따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긴 주방입니다. 주방이고 제대로 된 파티하기 좋고 손님 접대하기 좋은 제대로 된 아일랜드, 식, 아일랜드 식탁이 앞에 있고요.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바로 발에 밖에 선룸처럼 해놓은데 모기장처럼 해놓은데 거기서 음식 같은 거 나가기 좋게 여긴 시설이 되어 있고요. 자, 여기는 자, 이거 자세히 보세요. 이 집을 얼마나 신경 썼냐면은 엘지 짜임 걸 썼어요. 창호가. 그러면 최고급이죠. 우리나라에서 국산 제품 중에서는 최고급 제품입니다. 그거를 이렇게 다 해놨고요. 자, 이쪽은 뭘까요? 되게 궁금하네. 아, 이렇게 해서 문을 해놨는데 참 멋스럽게 해놨는데 이 안에 세탁기가 있습니다. 세탁실을 따로 이렇게 멋스럽게 해놨네요. 목조 마감을 해놓고. 자, 세탁기마저 귀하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들어 문, 목조 문을 만들어서 해놨고요. 그러면은 이 집은 모든 것이 귀한 문이죠. 자, 여기 거실입니다. 거실이고요. 자, 여기 자세히 보세요. 다른 데서는 보이지, 보이지 않는 굉장히 특이한 게 있습니다. 안방인데 이걸 안방 문을 열었다 닫았다 접이식으로 굉장히 넓게 쓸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 놨어요. 그렇게 만들어 놨거든요. 여기에 가구마저도 어, 앤틱한 그런 가구를 썼네요. 자, 이렇게 해서 안방이고요. 안방에서 앞을 보는 경관 이렇습니다. 경관 이렇고요. 너무 경관 좋죠. 자, 주방에서 앞을 보는 경관 이렇고요. 벽난로. 벽난로도 일단 저 주물식으로 돼 있어 가지고 상당히 고급스럽고 가격이 비쌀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래층은 다 봤고요. 벽난로가 있죠. 이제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자, 이분이 굉장히 독특하게 집을 지으셨어요. 그래서 이 층도 한번 올라가 보니까, 자, 계단이 넓게 차지하지 않게 회전식으로 계단이 되네요. 계단이 되고, 여기, 자, 이 층 왔습니다. 이 층에서 아래를 내려다보는 경관 이렇고요. 개방감 좋습니다. 개방감 좋고, 어, 이 층에 침대 하나 있고요. 침대 있습니다. 그리고 침대에서 앞을 내려다보는 경관. 자, 식탁이, 탁자가 이렇게 약간은 고풍스러운 모든 가구가 약간 앤틱한 가구로 해서 장식을 했네요. 여기에서 밖을 내려다보는 경관 이렇게 좋습니다. 참 좋죠. 자, 그리고 또 다른 공간이 밖에 가면 또 나옵니다. 여기 전부 목재로 마감을 해가지고 어, 경량철골인데도 불구하고 목조주택의 분위기를 제대로 나타내는 건데, 자, 여기 밖에 한번 볼까요? 자, 여기 이 집의 자랑입니다. 여기를 잘 갖고 놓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옥상에 데크 공간이 이렇게 넓고 좋습니다. 여기 오니까 다른 세상에 온 것 같죠?
아, 이렇게 좋은 경관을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저 밑에 강 더 자세히 보실 수가 있죠. 자, 오늘 전체적인 개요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횡성군 강림면이고요. 어, 경량철골로 지었고 이천십삼 년도 십이월 이십육일 날 준공됐는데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세월은 오래게 됐는데 정말 돈 많이 들어가고 제대로 지어진 건물 같아요. 방은 두 개인데요. 화장실 하나입니다. 방은 아래층에 하나, 이 층에 하나 그렇게 있네요. 아래층에 하나, 이 층에 하나 있고요. 어, 그리고 일 층이 이십육 점 팔 평이고 이 층이 구 점 이 평이에요. 어, 그런데 이 물건이 정말 기가 막히게 잘 지어진 거잖아요. 어, 새마을 아이씨에서 한 이십 분 정도 되면 들어오는 곳이고요. 수도권에서 한 시간 반 정도 되면 들어옵니다. 해발 오백 고지고 소나무가 정말 좋은 그런 주택입니다. 이런 주택이 일억 칠천팔백이네요. 그러면은 굉장히 가격도 좋고 제대로 진, 이건 마치 산장 같은 그런 분위기의 주택을 원하시는 분, 제대로 한번 즐겨보실 분, 이 물건 선택하셔도 큰 착오는 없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산골 전원주택 이야기였고요. 나가시기 전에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서, 어, 전원주택을 구입하기 위해서 보신 분도 계시지만은 매입, 내 물건을 판매하고자 하는 분도 계세요. 저희가 열심히 한번 해드릴 테니까 저희한테 물건 접수시켜주면 저희가 시원스럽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산골 전원주택 이야기였습니다.